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렇게 구름을 그려서 달을 나타내게 한다 그런 뜻인데 거의 홍, 홍은 탁월 기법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이 학이 이제 걷는 모습이라든가 날개질 하는 것들이 그 다른 것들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좀 고귀하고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분객이라는 이란 말이 학에서 나왔고, 또 이제 이 날개를 이거 펴고 있는 거, 이게 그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대첩에서 그 펼쳤던 학익진이 있습니다. 이 머리를 자기가 태어났던 언덕으로 맨 처음에 초심으로 돌아간다 그런 건데, 이 여우의 죽음을 가지고 보던 사람이 이 수구청춘을 말을 만들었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고향을.
사람.
참배단을 대표하여 정영호님께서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저것은 저항 정신을 표현한 그런 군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보시면 저 군상의 이름은 대동세상 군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렇게 시민들이 총을 들기 시작하니까 군인들이 작전을 바꿉니다. 그래서 광주를 완전히 봉쇄를 해버린 작전을 펼치는데요. 광주 시민들은 굉장히 외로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 시민들은 똘똘 뭉쳐서 하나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그 모습을 표현한 것이 바로 저 대동세상 군상입니다. 네, 거 보이시나요?
음,
어떤 게 달라 보이세요?
묘가 없어요.
네, 봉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석에 보시면요. 누구누구의 묘가 아니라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행방불명자의 묘인데요. 어, 지금 저희는 문미숙님의 묘 앞에 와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면 무궁화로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사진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무궁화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내려와서 야학을 하다가 박희순 이 열사를 만난 거예요. 그래갖고 둘이 썸을 탄 거야. 요즘 말 아주 사귀지는 깊게 사귀지 않은 것 같고 썸을 탔는데 그 오일팔 전에 박희순 열사는 그 삼 학년이가 됐을 거예요. 전남대학교. 근데 연탄가스로 죽은 거예요. 오일팔과 무관하게. 그리고 이제 윤상현 열사는 그때 이제 야학을 가, 공부 가르치면서 애들 가르치면서 했었는데 오일팔이 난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자기 분에는 이게 말이 안 된 일이니까 내가 대변인으로 나서야 되겠다. 대변인으로 나서가지고 최후에 이제 에, 도청에 모인 거야. 모여서 그때 나 어린 학생들도 있었는데 너희들은 다 나가라. 나중에 후세에 이 사건을 알려라고 이제 그때 나이 먹은 사람만 남아서 도청에서 이제 그때 사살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참 따뜻한 거. 지금도 유튜브에 보면 윤상현 열사나 뭐 영혼 결혼식, 그러고 둘이 두 분이 썸을 탔는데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 둘이 영혼 결혼식을 시킨 거야. 같은 부부 나이지만 어떤 영혼 결혼식을 해야 되는 거니까 사망후에서 그 같이 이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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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네.
영혼 결혼식을 한 팀들.
기억하지 않는 역사.
근데 봄 가을에 오면은 아주 색깔들이 기가, 기가 막히게 한국적입니다. 이제 빵꾸로 있다가 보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지금 소쇄원이 요런 식으로 좀 정원이 가꿔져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여기가 이제 그 경찰 유배지.
여기는 좀 돈 주고 이게 오시는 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